쇼한 거 아니에요?
어, 뭐지? <laughs> 아, 씨.
Red team win.
괜찮아.
<laughs>
핑, 핑.
그리고 딱 시작하는 거.
바보같이. 피크스나. 짤.
나이스.
스나 들어가겠다, 또 이거. 피크클, 피크클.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짝방 하나, 짝방 하나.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laughs> 피클, 피클.
쪼다. 오우씨. 야, 좋아. 그냥 가시죠.
얘네 2층 올라오는 거 되게 좋아해.
짝방 엄청 많다.
스나.
장관 사운드? 아니구나, 사운드가. 이게 안 보이고? 이것도 안 보이고? 어, 짝방, 짝방! 짝방이잖아요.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아니, 적배라고 해서 완전 저쪽 오른쪽인 줄 알았죠. 지금 칼 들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스나가 째고 있어. <laughs> 아, 나 진짜.
피크스나 반샷.
쪼다, 쪼다, 온다.
피크스나 반샷.
그랬으나, 그랬으나.
스나, 투스나, 투스나, 투스나.
그래, 못해.
아, 진짜.
귀엽지 않아. 귀엽지 않아, 개핀데. 살짝 이렇게 개끝 갔어요. 개끝 갔어요. 1문 조심. 얘 말고.
어, 뭐야. 아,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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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얘인가? 3기.
헤드 맞았어.
얘는 몰라요.
어디?
추워.
머리클, A 머리클.
아.
2층 클. 이 바닥 안 보여.
고립, 고립.
Mission clear. Blue team win.
<laughs>
오히려 안 되고 있어. 연폭 던지나?
뭐야, 아.
폭 던진다. 달방 폭 던진다. 어디 갔어? 죽었어? 헬레야, 너 뒤에 있어. B배.
어디?
B. 점프 싸움 잘 나는데? 있잖아, 여기.
어, 아, 헐.
이게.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배고파.
응?
설대스나 못 봤어, 왼쪽.
얘네 와리 가는 거 좋아하는데. 와리스나 읽을 줄 알았다. 비할 때 항상 와리스나이라. 아. 오! <laughs> 앵글. <laughs> 애겠죠, 또.
우리가 빨간색이죠?
1번.
Mission clear.
어.
Red team win.
설대스나. 어, 설대스나. 깜짝아.
형. <laughs> 와리스나 있을 거예요. 에이클, 에이클.
어, 뭐지?
머리스 맞잖아, 진짜.
모르나?
어, 존나 귀여워. 머리 안에 앉아있어, 그냥.
모르나? 하나 빨핑, 스나 빨핑.
와, 삐끌, what the fuck? 삐끌, 삐끌.
이단설 할까? 예, 형. <laughs> 이단설해, 이단설. <laughs>
어, 왔어.
어,
에이, 뺏어 먹으려고 했는데, 아.
Never. 응. 어, 폭. 어, 내가 맞았어. 갈 거야, 이제. 있네, 말이.
어리스나 있어.
와리스나.
<laughs> 어리스나 있어.
내려갔다.
어리스나 있어, 어리스나. <laughs> 귀여운 새끼.
어, 얘 뭐야?
어디?
어떻게 알았지? 날려주지. A, A, A.
하긴.
A 머리 갔어. 1분에서 올 거야. 30초 후에. 10, 9, 8, 7, 6, 5, 4, 3, 2, 1, 1문. 아니.
몰라.
계속, 알뜰 계속. 나 백차.
헤라 튄다. 헤라 튄다.
바이바이.
자살하기 싫대요.
아, 싫어, 싫어, 싫어.
형님 죽어요. <laughs> 형 늦었어요. 왜.
모나리자, 모나리자, 형 모나리자. 모나리자 가면 안 죽어요.
오, 오.
야, 역시.
<laughs>
나이스 샷. 오 마이 깜짝아. 헐, 왜 따이지? 비쌀 때.
어, 중통 있어요.
헉, 나이스.
나왔다. 오,
아,
<laughs> 너 다 봤어.
라스트, 삐설 때 다운.
기억자로 올 거야, 이거.
그래서 1등, oh my god.
홀로 온다.
긴장해야 돼요.
홀로 온다.
오, B.
Clear. Red team win.
저 와레스나가 아니겠구나. 와레 라플.
아, 죽었다. 아. <laughs>